저희가 지난달에 같이 <clears throat> 나눴던 말씀은 아브라함이 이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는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그 땅을 떠나라고 했던 것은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이 평생 살았던 그 가정에 있었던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걸림돌들을 떠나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 땅 자체가 우상을 숭배하며 살았던 그 지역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 롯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사실 롯은 뭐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봤던 아브라함도 마찬가지겠지만 롯은 그 조부 자체가 우상을 섬기는 그런 가정에서 또 그 유산을 받고 태어났습니다. 찾지는 않겠지만 여호수아 24장 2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이렇게 말씀해요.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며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이렇게 말씀합니다. 즉 아브라함의 아버지 그리고 나홀의 아버지 데라라는 사람은 갈대아 우르에서 뭘 했냐면 달신을 섬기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 가정은 달신의 모양을 만드는, 어떻게 보면 뭐 마스코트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런 조형물들을 만들어서 그것을 팔아가지고 부를 얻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곳을 떠나라고 했던 거는 뭐 뼛속까지 모든 우상 문화 속에 살아갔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그 걸림돌들을 제거하고 이제 하나님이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는 거죠. 이 롯은 조부는 데라고요. 그래서 이제 갈대아 우르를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제 하란에 이주하게 되어지는데, 이 롯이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고 이제 고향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라고 할 때에 롯도 함께 동행을 하게 되어지죠. 그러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내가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또 축복의 통로로 그를 삼겠다, 그리고 천하 만민이 너로 인하여 복을 받을 것이다, 너를 축복한 사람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저주할 것이다라는 축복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그 함께 가는 과정에서 지난달에도 함께 말씀드리긴 했지만 아브라함이 제일 먼저 했던 게 뭐였습니까? 제단을 쌓는 겁니다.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도 대단한 변화 아닙니까? 달신을 섬겼던 가문에서 하나님이 부르셨고 그것을 떠나자마자 가장 먼저 했던 것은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 그것을 했다는 거죠. 여러분, 이 장면을 누가 본 거예요? 롯이 봤다는 거예요. 롯이 이 아브라함이 출발해서 가게 됐는데 그가 제일 먼저 했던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모습을 두 눈으로 목격을 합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기근이 찾아오죠. 그러자 이제 아브라함과 함께 어디로 가요? 애굽으로 갑니다.
이게 실수였죠. 하나님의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있었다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거를 알았을 텐데 아직은 뭐 믿음이 그렇게 서가지 않다 보니까 기근을 만나고 애굽으로 갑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실수를 깨닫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가나안 땅으로 옮겨가게 되죠. 그때 이 롯도 애굽에 남아 있지 않고 아브라함을 따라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갑니다. 근데 가나안 땅에 돌아오면서 아브라함이 또 했던 게 뭐냐? 제단을 쌓아요. 그러니까 롯은 아브라함을 보면서 뭘 본 거예요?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보았다는 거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는 것을 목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쫓아다니면서 복을 풍성하게 얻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이제 둘이 거부가 되다 보니까 같이 한 공간에 머물기가 어렵다 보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이제 둘이 갈라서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근데 먼저 아브라함이 조카에게 양보를 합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은 10절부터 읽었죠. 그 앞에 보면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즉 선택권을 조카에게 양보를 합니다. 그럼 보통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겠어요? 아이, 그래도 아브라함 당신이 먼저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먼저 선택하면 제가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 롯은 어떻게 해요? 대번 자기가 먼저 선택권을 걸죠. 그래서 뭘 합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자기 눈에 좋아 보이는 지역으로 이사를 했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소돔과 고모라 땅을 선택하게 되는데 그 땅은 어때요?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과 같았더라. 애굽에서 아브라함이 가니까 쫓아서 오긴 했는데 미련이 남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봤던 이 소돔과 고모라 땅은 물도 있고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과 같았기 때문에 그 땅으로 이주하게 되는 거죠. 기준이 뭐였습니까? 자기 관점이었어요. 자기 식견이었어요. 내가 볼 때는 물도 있고 이거는 여호와 동산 같고 애굽과 같으니까 야, 여기 있으면 내가 좀 이제는 좀 이 기근을 피해서도 이제 얼마든지 여기서 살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갖고 선택하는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사실 롯의 이 선택은 어떻게 보면 자기 가족을 위한 선택이잖아요. 우리 가족이 이 지역 가면 잘 살 수 있겠구나, 좀 행복하게 살 수 있겠구나. 이거 가족을 위해서 자기의 가치관을 가지고 뭔가를 선택한다는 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뭐가 더 전제로 깔려야 됩니까? 믿음 위에서 가족을 세워간다라는 거죠. 그 부분이 빠진 겁니다. 오로지 자기의 눈으로, 내 눈에 봤을 때는 여호와 동산 같고 애굽 같고 뭔가 풍요롭고 여기는 좀 행복하게 살 수 있겠지라고 그것들을 선택하는 거죠. 자, 우리가 오늘 이 롯의 모습을 보면서 두 가지의 특징을 발견하게 되는데, 자, 첫 번째는 롯은 오로지 세상 가치관에만 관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뭐라고요? 세상 가치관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오직 자기 중심이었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살았다라는 거죠. 우리는 뭐 예수님 말씀하신 것은 마태복음 6장 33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를 말씀해 주는데 이 롯은 오로지 자기의 삶에 있어서 자기가 중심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보다 자기 가족의 경제적인 것, 안전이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이 소돔과 고모라 땅을 선택하게 되는데 오늘 읽은 13절 보면 뭐라고 말씀해요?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고 죄인이었더라. 자기 눈에 볼 때는 여호와의 동산 같았는데, 그리고 거기는 뭔가 애굽처럼 좋은 땅으로 생각했는데 알고 봤을 때 그 땅은 어떤 거야? 악한 땅. 그 사람들은 죄인, 그런 아주 그냥 타락한 도시였음을 보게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분별력이라고는 전혀 찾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도 않고 아브라함한테 조언도 구하지 않고 오로지 자기 분별력 없이 그냥 의지대로 움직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가야 할 곳이 아니라 가고 싶은 곳, 또 자기가 눈에 보이기에 화려하고 안전해 보이는 곳, 그곳을 선택하면서 자기 가족만을 위해서 갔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 바로 뒤에 보면 반면에 아브라함은 어때요? 하나님께서 그가 땅을 선택하기도 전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조카에게 먼저 우선권 주는 아브라함에게 너 동서남북 바라봐라. 내가 그 땅을 너와 내 후손에게 영원히 주겠다라고 말씀해요. 그리고 나서 그가 헤브론으로 옮겨갑니다. 그리고 헤브론 옮겨가서 제일 먼저 또 한 게 뭐냐? 제단을 쌓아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는가? 우상 숭배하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정말 가는 곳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제단을 쌓아요. 물론 애굽에 내려간 실수도 범하긴 하지만 이 아브라함이 그래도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하는 모습 가운데 그의 삶의 기준이 어디 있는지를 보여주는데, 오늘 이 롯은 보면 오로지 자기의 하고 싶은 대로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자기 중심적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이제 5월을 가정의 달을 맞이하게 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늘 이야기하는 것은 신앙 중심, 하나님 중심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가족의 주인이 되셔야 되고 우리 가족이 하나님 안에서만 바르게 서갈 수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로지 우리 기준은 가족이 중심이 아니라 믿음 안에서 가족을 세워가야 되는 거고, 믿음 안에서 우리가 그것들을 세워가면서 그것들을 기준을 삼아서 가야 된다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아마 여러분들 집에 정수기들이 있을 겁니다. 정수기 보면 요즘 뭐 직수로 뭐 해도 중간에 다 뭐가 있어요? 필터가 있죠.
왜 필터가 있어요? 걸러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중심으로 그 필터를 거쳐서 거쳐야 되는 거죠. 직업을 선택하든 배우자를 선택하든 아니면 내가 어디를 이사를 하든 뭘 하든지 간에 우린 신앙이라는 그 필터, 말씀이라는 필터 안에서 그것들을 감당해야 된다는 거죠. 자, 롯은 아브라함을 쫓아다녔어요. 갈대아 우르에서부터 떠나고 애굽에서 돌아와서도 하나님께 제단 쌓고 예배하는 걸 보았지만 그는 그것을 통해서 배운 게 없습니다. 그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는데 지금 이 롯은 어디에만 관심이 있어요? 하나님한테는 관심이 없어요. 오로지 복에만 관심이 있다는 거. 마찬가지죠. 우리가 예수를 믿는데 예수를 믿음으로 예수를 나의 주인으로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고 복이 있는데 예수에는 관심이 없고 오로지 복에만 관심이 있다? 우리도 이 롯과 같은 세속적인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자, 롯의 특징은 세속적인 세계관을 갖고 있어요. 두 번째는 이 롯은 사실은 옆에 믿음의 선배가 있잖아요. 아브라함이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영적인 멘토, 어떻게 보면 자기의 인생을 또 조언해주고 지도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었지만 그 사람을 전혀 찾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어떻게 보면 자기 롯이 조카다 보니까 얼마든지 삼촌을 통해서 그가 많은 것들을 조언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는 이 아브라함에게 뭐 하나 요구하고 묻고 이런 것들이 없어요. 오직 자기 중심인 거죠. 그러니까 자기 판단이 기준이 되고 눈에 보이는 대로 선택하는 모습을 보면 분별력이 전혀 없었다는 거죠. 사실 아브라함을 따라다니면서 뭘 봤어요? 갈대아 우르에서 출발하면서부터 제단 쌓는 것, 애굽에 갔다 돌아올 때 가나안 땅에 돌아올 때 제단 쌓는 것, 이것을 보면 왜 아브라함이 저렇게 제단을 쌓지? 왜 저것을 하는지 아마 한번 질문을 던지고 왜 저렇게 하는지 물어봤어야 되죠. 또 그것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살아가야 되겠구나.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부도 주시고 그를 붙들어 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그러면 내가 아브라함에게 물어야죠. 내가 어디로 가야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내가 어떻게 하면 당신처럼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물어야 되는데 묻지 않습니다. 오로지 그가 보이는 거는 눈에 보이는 소돔과 고모라 땅 풍요로울 것 같고 행복할 것 같어요. 근데 결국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 땅에 전쟁이 일어나죠. 그다 붙잡혀 갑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자기 집에서 길렀던 318명을 데리고 가서 롯을 구출해주고 자기 가족 식구며 자기 재산을 다 건져오게 되는 거죠. 사실 이렇게 되면 자기 인생 가운데 아브라함은 놓지 못할 그런 사람이잖아요. 자기를 여기까지 인도했고 애굽 땅에서도 가나안 땅 인도했고 그를 쫓아다니다 거부가 되고 이제 땅을 선택했는데 전쟁 갔다가 자기는 이제 죽을 인생인데 거기서 구원해주고 그래서 자기를 건져놓다면 그 다음부터 계속 아브라함에 뭔가 묻고 살아갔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전혀 그런 모습이 없다는 거예요. 나중에 보면 어떻습니까? 자기 두 딸, 이 딸의 배우자를 어디 선택해요? 소돔 사람을 선택하잖아요. 이것도 사실은 아브라함에게 조언을 구하지 않은 거죠. 하나님께서 자기를 불렀다면 그러면 자기 딸들을 세워감에 있어서도 배우자를 선택할 때 자기 아버지는 돌아가셨잖아요. 그럼 누구한테 물어야 돼요? 아브라함한테 이 딸들이 배우자를 선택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어봤어야 되죠. 근데 묻지 않습니다. 자기가 선택했고 그리고 그것을 아버지에 물었을 때 롯은 그걸 허용을 하죠. 배우자로 이제 삼으려고 하죠. 근데 그 배우자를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 땅을 멸하신다고 할 때 이 배우자 사이가 될 사람들을 어떻게 뭐라고 해요? 농담으로 여깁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심판한다고 했는데 농담으로 여겨요. 결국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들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할 때에 사이들은 죽게 됩니다. 심판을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어머니는 나갈 때에 분명히 뒤돌아보지 말아라. 미련이 남아있는 겁니다. 뒤돌아보다가 소돔 기둥이 되고 어머니도 끝나버리죠. 결국은 이 모든 과정들을 보면 분별력 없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게 다 어디서 온 겁니까? 분별력 없는 아버지로부터 이 자녀들은 분별력이 키워질 리가 없는 거죠. 결국 배우자를 선택함에 있어서도 신앙의 기준이 아니라 뭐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을 선택하게 되고, 또 우리가 중간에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 천사들이 그 땅을 이제 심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 위해서 왔는데 동네 사람들도 우리가 상관하리라. 그럼 그때 이 딸들이 아버지에 대해서 되게 실망이 컸을 것 같아요. 그게 또 상관한다는 얘기는 어떤 동성애잖아요. 천사들 달라. 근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 집에 남자를 가까이 하자는 딸이 2명이나 있다. 니들이 마음대로 해라. 이게 어떻게 아버지가 할 수 있는 얘기입니까? 그 얘기를 보면서 애들이 뭘 배웠겠어요? 우리 아버지는 별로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구나. 우리를 별로 그렇게 가치 있게 생각하지 않는구나. 여기서 이제 분별력이 완전히 무너지는 겁니다. 그러니 나중에 어떻게 해요? 소돔과 고모라 땅이 멸망당하고 이제 그들이 어쨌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을 받아요. 근데 그들이 생각할 때는 소돔과 고모라가 다 멸망당하니까 이제 자기랑 결혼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사위는 이미 죽었고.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와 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어서 자식을 낳잖아요. 그게 누구예요? 모압과 암몬의 조상들이시죠. 그들이 어떻게 되면 끊임없이 이스라엘에게 거침돌이 되는 모압과 암몬의 후손들이 태어나는 겁니다. 결국 롯은 이 후대들에게, 자식들에게 뭘 남겨준 거예요? 악한 유산을 남겨준 겁니다. 선한 유산이 아니라 잘못된 유산을 물려주는 거죠. 그래서 이 롯의 가정은 하루아침에 완전히 송두리째 무너져가는 모습을 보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십니까? 우리도 예수를 믿고 살아가요. 근데 우리의 기준이 어디에 있냐는 거죠. 우리가 오늘 아브라함의 모습과 롯의 모습이 계속 대조되고 있는데, 아브라함은 물론 실수를 합니다. 애굽에 가지만 깨닫고 돌아와요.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그 거부가 되었을 둘이 나눠질 때 먼저 롯에게 양보를 하죠. 이게 쉽지 않잖아요. 여러분이 양보할 수 있겠습니까? 롯에게 양보했고 그가 선택한 땅을 선택하게 하고 자기는 어떻게 해요? 그 하나님께서 동서남북 바라바라 분명히 약속을 받잖아요. 거기서 이제 후손에 대한 약속도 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 언약을 맺는 장면도 이제 뒤에 나오게 되어지지만 아브라함은 그래도 계속해서 자기가 실수하지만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인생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롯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분별력 없이 살아감으로 인하여 완전히 가족 하나가 송두리째 무너지잖아요. 부인도 죽었고 사위도 멸망당했고 나중에는 딸들도 선을 넘게 되어버리고 결국 이 롯의 후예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스라엘의 끊임없는 거침돌, 이스라엘과 끊임없는 악연 가운데에 어려움 속에 살아가는 모습으로 전락되어 버렸다는 거죠. 여러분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또 여러분의 가정은 무엇을 유산으로 물려받았고 또 자녀들의 무엇을 유산으로 물려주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는 지난주에 아브라함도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고 하는 거는 하나님을 섬기는 데에 있어서 방해거리들 그것들을 제거하라고 떠나라고 말씀하신 거거든요. 오늘 우리가 롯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건 뭡니까? 그의 세속적인 가치관, 우리도 그것들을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지만 예수에는 관심이 없고 오로지 예수 때문에 생기는 복, 그 결과물에만 우리가 초점을 맞추고 있다면 우리는 롯과 똑같은 인생일 겁니다. 세속적인 가치관, 그냥 이용하는 거죠. 하나님 섬기면 그것 때문에 이 복 받을 거니까 복을 위해서 그냥 교회 가고 예배 드리고 그런다면 어떨까요? 우리 똑같은 결과를 맺게 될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결국은 이 롯의 잘못된 가치관, 그의 가치관으로 인하여서 자녀들에게 분별력 없는 신앙이 물려져 가는 것이고 그 자녀들도 전혀 신앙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고 결국은 끔찍한 결말을 맞게 되면서 그 가문은 어떤 악한 유산을 물려주며 흘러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부모님 어떤 유산을 물려주고 있습니까? 또 자녀들은 우리 부모님을 통해서 어떤 유산을 이어받고 있습니까? 분명히 롯은 두 가지를 다 봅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갔던 모습도 봤고 아브라함이 실수하는 모습도 봤고 다 봤지만 그는 아브라함에게서 좋은 유산을 이어받지 못합니다. 만약에 좋은 유산을 이어받았다면 어떻게 했어요? 소돔과 고모라 땅 가서 뭐 해야 돼요? 하나님 경외하며 살아야죠. 제단을 쌓아야죠. 거기서 하나님 앞에 묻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야 되지만 오로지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분별력 없이 살아갔던 모습을 보면 그의 삶 속에는 좋은 영향력은 전혀 받지 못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제단 쌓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경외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처럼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이런 유산들을 물려줬으면 좋겠어요. 내가 무엇을 하든 어떤 걸 결정을 하든 하나님 앞에 또 제단을 쌓고 예배하는 모습, 그래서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져서 어떤 것을 결정하든 선택하든 하나님 앞에 묻고 구하는 것들을 자녀들에게 유산을 물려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자녀들은 물론 여러 가지를 물려주겠지만 분명히 오늘 롯처럼 정말 붙들어야 될 건 붙들지 않고 그냥 자기 세속적인 가치관으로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 부모들을 보면서 또 신앙의 선배들을 보면서 내가 정말 붙들어야 될 그런 신앙의 유산이 뭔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유산, 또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유산, 그것을 받아가야 되는데 그것이 안 되다 보니까 결국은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결정하고 선택하고 결국은 가정은 다 무너지고 결국은 이스라엘의 걸림돌이 되어지는 악한 유산을 물려주면서 결국 끝나게 되어지는 모습 봅니다. 우리가 시편에 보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애를 쓰고 노력하고 뭔가를 가정을 행복하게 세워가기 위해서 애를 쓰지만 분명히 성경은 말씀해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의 그 개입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그 가정을 돌보지 않으면 모든 게 헛되다고 말씀합니다. 이게 가정만인가요? 자녀 양육도 마찬가지고 또 자녀들의 진로도 마찬가지고 그들의 결혼도 마찬가지고 모든 건 결국은 하나님 안에서 선택되어져야 되고 결정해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됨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롯의 이 가치관들을 좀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떤 유산을 물려주고 있는가, 또 우리는 어떤 유산을 이어받을 것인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이 롯과 같은 잘못된 세속적인 가치관으로 인하여서 하루아침에 완전히 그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 인생이 아니라 오늘 아브라함 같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모습, 하나님 경외하는 모습, 그런 것들, 신앙의 좋은 유산들을 이어받아서 우리 가정이 날마다 믿음의 유산, 좋은 유산을 이어받고 또 물려주는 그런 믿음의 가정으로 또 5월 한 달 동안 가정의 달을 맞이하면서 또 함께 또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가정에 또 잘못된 가치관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끊어버리셔서 또 믿음의 유산, 또 영적인 유산을 이어받아서 우리 가정이 주님 안에서 신앙으로 든든히 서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